시누이 출산 때 며느리가 수발해줘야 한다는 시어머니. 저희 시댁에 시누이가 둘 있어요. 첫째 시누이 출산 때 시어머니는 일 때문에 갈 수 없다며 저보고 다녀오라고 하더군요. 병원에서 수발하고 간이 침대에서 자며 가슴 마사지까지 해주니 손목이 남아나질 않았습니다. 둘째 시누이가 아이를 임신해서 막달이 되던 때였습니다. 시누이 때문에 걱정이 많으셨는지 시어머니가 저에게 전화를 하더군요.
얘 둘째가 다음 달에 출산 예정일이라는데 조리원까지 가면 비용이 만만치 않다더라.
맞아요, 어머님. 조리원은 비용이 많이 나오긴 하죠.
네가 첫째 때 수발해줘서 비용도 많이 안 나오고 편했다고 하던데 이번에도 네가 해주는 게 어떻겠니?
어머님, 첫째 아가씨 수발해준다고 마사지 해주다 손목 나가서 고생한 거 아시잖아요. 저 지금까지도 주사 맞으러 다녀요.
그거 얼마나 해줬다고 손목이 나가니? 해주기 싫으면 관둬라.
화를 내며 전화를 끊어버린 시어머니는 남편에게 전화해 한소리 했다고 하더군요. 남편도 스트레스 받는지 그냥 해주면 안 되냐고 하는데 화가 났습니다. 제가 임신해서 손주 낳았을 때는 그런 건 필요 없다고 하시더니 막상 딸들이 아이를 낳으니 무조건 해줘야 한다는 시어머니. 며느리랑 딸은 다른가 봅니다. 시어머니가 이해되지 않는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.